안녕하세요, 한빛TV입니다. 오늘은 독도는 우리 땅을 일본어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울릉도東南側の船地に沿って203こと一つ鳥立ちの故郷。誰がいくら自分の土地だと言い張っても、独島は韓国の土地。 네, 간단하게 불러봤는데요. 독도는 우리 땅을 한번 커버로 노래도 불러보고 또 아무래도 이렇게 일본어로도 한번 간단하게 불러봤습니다. 네, 독도는 우리 땅이 근데 가사가 바뀐 걸 아시나요? 네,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였는데 87km로 바꿨네요. 그리고 뭐 또 바뀐 부분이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로 네, 바뀐 거죠. 그리고 평균 기온이 12도에서 1도가 올랐습니다. 13도. 강수량은 1300에서 1800으로 올랐고요. 또 홍합하고 따개비도 네, 더 되고요. 그리고 주민등록 하신 분도 계시고 이장님도 계시고 또 뭐 여러분 몇 분이 계시네요. 혹시 독도는 우리 땅이란 걸 알 수 있겠죠? 직접 사시는 분들이 또 계시고 근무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니까요. 그리고 19만 평방미터고 799에 805입니다. 그리고 강원도 울진현 세종실록지리지에 나왔습니다. 그렇게. 그리고 대마도는 조선 땅이었던 거. 네, 이렇게 바뀐 내용을 알게 되니까 좀 새롭고요. 재밌네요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뭔가 저는 김구라님이 일본에 가셨을 때 그런 장면들을 보고서 이런 노래를 불러야겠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 했습니다. 그래서 한빛TV가 불러봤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